지금 이 시대에서는 이제 우리가 암이 무섭다, 암이 무섭다 하는데, 이제 암은 굉장히 정복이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막 그 암 생존율이 굉장히 높고 이제 그러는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무서운 질환이 뭐냐면 치매라고 해요. 치매는 누구한테 자유로울 수가 없거든. 치매가 오는 이유는 뭘까? 이제 우리가 보면 우리도 그렇잖아요. 이거 뭐고. 어떤 휴대폰을 손에 들어도 휴대폰 찾을 때가 있잖아요. 응? 찾기도 그렇고. <laughs> 찾기는 어떨 때는 <laughs> 엉뚱하게 휴지하고 같이 있다가 쓰레기통에 집어넣은 사람도 있어. 어떤 깜빡깜빡하는 이제 증상들이 뭐냐면은 우리 이제 뇌 세포들이 어떤 그 녹이 슬던가 어떤 손상이 됐던가, 어떻게 우리 모든 기억력의 정보를 주고받고 하는 그런 우리 세포, 뇌 세포가 어딘가가 이제 데미지가 나타나는 거라. 그래 일시적으로 이제 그렇게 말하자면 그 정보를 전달해야 될 그 라인이 손상이 되니까 갈라다 말고 갈라다 마는 거야. 어떤 때는 아이 그렇게 친한 사람도 이름도 깜빡깜빡 할 때 있잖아. 정말 그때는 답답하잖아요. 그리고 어떤 때는 막 그 어떤 많이 들었던 이름도 그냥 이놈 뭐 깜빡깜빡 해가지고 어떤 때는 자존심 상해가지고 내가 그 책 들어보면 어딘가 보면 알기는 알겠지만은 자존심 상해서 내가 기억은 내 기억에 기억하고 말 거야 해가지고 다시 이제 하기도 하고 하지만은 어떻게 우리 이제 기억력들을 깜빡깜빡하게 만드는 것이 우리 그 뇌세포의 그런 손상들, 신경세포들이 손상이 돼서 그렇고, 그것이 완전히 이제 완전한 손상이 일어났을 때 그때부터는 이제 부분적인 치매들이 일어나죠. 나중에 가서 어떤 자기 집 주소 모르게 된다든가, 길을 가다가 길을 잃어버린다든가, 더 심해지면 자식들 얼굴도 몰라보고 막 이런 이제 점점 점점 그런 우리 뇌신경세포들이 점점 점점 녹슬어가고 손상돼가고 다시 회복 불능 상태로 됐을 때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참 보면은 이거 불행한 일이잖아요. 엊그제까지만 해도 사랑하는 내 새끼, 사랑하는 엄마 서로 그렇게 했던 거지. 당신이 누구요 했을 때 얼마나 그 가슴이 처량하겠냐 이 말이지. 결국 뭔가를 기억할 듯 기억할 듯 기억 못하는 당사자도 얼마나 비참하고 슬프냐 이거지.
이 무서운 치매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게 없어요. 레시틴밖에 없거든. 사고를 당해 거꾸로 할망정, 치매만은 걸려서는 안 되겠다. 그러려면은 우리가 레시틴만 우리가 밥상에 얹어놓고 밥 먹고 나서 그 한 숟가락 먹는 거, 그 습관만은 우리가 길들여야 되겠다. 되겠고, 또 여러분들이 고객들한테도 레시틴만은 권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떤 간에 이제 그런 또 이제 그런 그 우리 비타민 같은 것도 이제 참 좋은 비타민들이 많이 있죠. 가장 좋은 비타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 몸의 그 항산화 물질을 제거시켜주는 이제 그 비타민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이 곧 말하는 비타민 A, 비타민 E, 그다음에 비타민 D, 이런 지질 이제 비타민이 이제 그런 우리 몸속에 가장 그런 항산화 작용을 하는 이제 물질이고, 우리가 오래 사느냐, 빨리 죽느냐, 우리가 질병에 약하냐, 질병에 강하냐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우리가 항산화 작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치명적인 물질은 뭐냐면은 이 스트레스 때문에 우리가 엄청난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거든요. 제발 부부간에 싸우지 마세요. 새끼들하고 다투지 말고, 새끼들하고 싸운다고 해서 그런 것이 해결되는 게 문제 아니고, 그냥 이 부부간에도 이미 토착화되어버린 성격은 바꾸기 어려운 거야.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인정해버리라니까. 그냥 아이고 우리 남편은 저래, 우리 마누라는 저래, 인정해놓고 살아야 되지. 내가 쟤를 기억 뜯어 고쳐야 돼. 그거 어려운 얘기야 그거. 괜히 안 되는 것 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열받지 말고, 그때 엄청난 이 스트레스 물질이 만들어지면서 말하자면 우리 세포들을 막 공격을 해버리거든. 그러니까는 참 우리가 그 오래 사는 데 있어서 가장 <laughs> 중요한 것이 열받지 않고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그간에 그나마도 이제 그런 몸속에서 발생되는 그런 활성산소 물질이 해결할 때는 이제 비타민 A, 비타민 E, 비타민 D가 이제 그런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이제 비타민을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런 활성산소 비타민을 많이 먹게 되면은 이제 오히려 암에 걸릴 확률이 있다. 그래서 먹지 말라고 이제 막 또 주구장 또 막 떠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먹던 분들이 딱 끊어버리지 이제. 아, 말 듣고 보니까. 왜냐하면 지질 이제 그런 다 그 비타민 A, D, E 같은 거는 이제 지질 비타민이고, 지질 비타민이다 보니까는 지질 비타민들은 반드시 우리 몸에 찌꺼기를 만들어내거든.
왜 그 말을 듣고 보니까는 아이고 내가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려는데 오히려 나는 암의 요인을 만들었는데 해놓고는 또 그 말 듣고도 끊어버려요. 또 안 먹어버려요 또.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거든. 아니고 비타민 A, E, D 같은 지질 비타민 만들어놓은 찌꺼기를 무엇이 해결하냐면 비타민 C가 다 해결하거든요. 비타민 C는 사실은 우리 몸속에 해독제 비타민이라고 볼 수, 그런 지질 물질이 만들어내는 것뿐만 아니고 다양한 독성 물질을 해독시키는 것이 비타민 C거든요. 근데 우리 비타민 C는 사실은 이제 너무 이제 가볍게 생각하고 의사들도 그거 따로 먹을 필요가 없다 하잖아요. 과일에도 많이 들었고 어디도 많이 들으니까 뭐 안 먹어도 된다 얘기하는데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멸치 많이 먹으면 칼슘이 많이 섭취될 것 같아도 그렇지 않아요. 그것이 섭취되고 우리 몸에 들어가서 섭취되기 쉽게끔 만들어진 물질을 또 한 것이 훨씬 지혜로운 일들이에요. 음식 속에 들어있는 모든 미네랄, 비타민, 뭐 단백질 그런 것들이 우리 몸속에서 바로 섭취돼가지고 하면은 왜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찌고 삐쩍 마른 사람이 있을 것이며 그런 뭐 좋은 면역 성분 활성을 많이 먹어서 우리가 왜 병에 걸릴 것이며 그렇지만은 음식이 들어간다고 해서 좋은 물질만 우리 몸속에서 섭취되도록 그렇게 안 됐다는 것이지 그게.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런 가공되어 있는 그런 비타민류, 미네랄류, 뭐 그 아미노산류들은 먹으면 쉽게 섭취가 되도록 가공된 것이 이제 이런 건강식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음식도 뭐 한 가지 좋다고 해서 막 한 가지만 편식하면 안 된다고 하듯이 이런 건강식품들도 한 가지만 좋다고 해서 한 가지만 하는 것보다는 골고루 드신 것이 결론적으로 모든 그 부작용도 덜어주고 부족한 성분들을 이렇게 서로가 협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